상사도 감탄하는 칭찬의 기술 다섯 가지, 칭찬도 기술입니다. 센스 없으면 역효과 납니다. 구독하시면 일일 일 꿀팁 알려드립니다. 회사 생활 잘한다고만 되는 게 아닙니다. 잘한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진짜 일 잘 러입니다. 첫째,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세요. 결과 좋네요 보단 그 과정에서 애쓰신 게 보입니다가 더 울림 있습니다. 진심이 느껴지는 칭찬은 상사의 마음을 움직입니다. 둘째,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. 잘하셨어요 보다 오늘 클라이언트 응대 완전 매끄러웠어요가 기억에 남습니다. 상대의 강점을 콕 집어 말하면 신뢰도 올라갑니다. 셋째, 타이밍이 핵심입니다. 즉각적인 칭찬은 피드백보다 강력합니다. 일 끝나고 바로 전하는 한마디가 임팩트를 줍니다. 넷째, 다른 사람 앞에서 칭찬하세요. 팀원이 있을 때 칭찬하면 자존감까지 챙겨드립니다. 상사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건 덤입니다. 다섯째, 칭찬 뒤엔 질문을 더하세요. 진짜 대단하세요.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 떠올리셨어요? 칭찬은 대화의 문을 열고 당신을 기억에 남게 합니다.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센스 있는 칭찬, 내일부터 바로 써먹어 보세요. 내일 더 센스 있는 주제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